오늘은 우리 민소매 입으실 때 팔뚝살 되게 어, 힘드셨죠? 그래서 팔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운동법 가져왔어요. 먼저 이두근, 삼두근 운동 알려드릴게요. 바르게 누워주신 상태에서 아령이 없으시면 무거운 생수통 있으시면 되세요. 천천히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양쪽 골반 옆 생수통을 위에 또는 아령 들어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손을 하늘 높이 끝까지 늘어주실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제자리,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길게 후 올려주셨다가 다시 한번 내려주시고요. 이때 팔목이 꺾이지 않고 팔 뒤쪽 삼두로만 끝까지 올려주셨다가 다시 한번 다운 반복 열 번 갈게요. 내쉬고 후, 다운 다섯 마시고 제자리 여섯 쭉 올려주시고요. 다운하셨다가 이때 다리가 쭉 올라가지 않도록 다리도 내려주신 상태에서 끝까지 보내주셔서 팔 뒤에 있는 삼두근 자극시켜 주실게요. 다시 다운하시고요. 마시고 내쉬면서 아홉 후 and down. 마지막 열 천천히 끝까지 올려주셔서 여기에서 오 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주시고 조심히 휴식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일어나 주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는 의자를 이용해서 간단한 삼두 운동법 알려드릴게요. 자, 의자는 바퀴 달린 의자 절대 안 되시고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의자 준비해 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구십 도로 이렇게 세워주세요. 정면 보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내 체중을 그대로 내려주시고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팔의 힘으로 끝까지 올려줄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후 내쉬면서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실, 내려오실게요. 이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뻗어나가는 게 아니라 양쪽 모아서 천천히 어, 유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팔의 힘으로 끝까지 올려주실게요. 반복 열 번 갈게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그리고 우리 키 커진다 느끼면서 척추 바르게 세우시면서 끝까지 올라오시고요. 다시 한번 down and up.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하셨다가 끝까지 올라가시고 다시 한번 다운.
And up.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에서 버텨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까지 올라오셨다가 천천히 바르게 일어서 주시면 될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 뒤에 운동했으면 앞에 운동도 해야겠죠. 이두근 운동 진행할 건데 정말 간단해요. 무릎을 꿇어주시고 네발기기 자세에 돌아오실게요. 이때 어깨 밑에 내 손목 와야 되고요. 엉덩이 밑에 내 무릎 올 수 있도록. 이 상태에서 약간 엉덩이 낮춰주신 상태, 그리고 손은 겨드랑이 붙인다는 느낌으로 꽉 조여주실게요. 이때 겨드랑이가 이렇게 조이는 게 아니라 느낌만 살짝 잡아주시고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겨드랑이 조여서 볼이랑 바닥이랑 뽀뽀할 수 있을 정도까지 내려오셨다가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후 올라오셨다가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실게요. 자, 이때 우리 흔들흔들하지 않도록 벽을 밀어내면서 다시 한번 끝까지 올라오셨다가 다시 마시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이때 겨드랑이 계속 붙여주신 상태 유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밀어서 올라오셨다가 세 번 반복 더 가볼게요. 다시 마시고 and up 끝까지 올라오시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and up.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마지막 홀딩 오 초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까지 올라오셔서 천천히 rest position으로 휴식 가볼게요. 올라오실 때도 roll-up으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긴장감 풀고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body weight 중에 푸시업은 무릎을 꿇고 하는 겁니다. 네, 무릎 꿇는다고 해서 창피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정확히 가슴에 자극을 가져오셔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오티엘 자세라고 그러거든요. 오티엘 자세. 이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하신 다음에 무릎을 기점으로 엉덩이를 낮춰주시고, 오케이. 그 상태에서 천천히 가슴을 내리신 상태에서 밀어 올리면 됩니다. 오케이. 이때 내가 만일에 근력의 힘이 충분하다면 천천히 가슴이 닿을 듯 말 듯까지 내려가시면 되지만, 내가 만일에 힘이 없어서 못 내려간다, 아니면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는 천천히 팔꿈치를 중간 정도까지만 굽히신 상태에서 피시면 되는 겁니다. 저랑 십오 회를 한번 해볼까요? 이때 팔을 고정시켜야 됩니다. 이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럼 어깨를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천천히 하나, 끝까지 밀고, 둘, 셋, 해보세요 여러분. 넷, 다섯, 여섯. 어우, 힘들어요 여러분. 일곱, 쉽지 않아요. 여덟, 아홉, 우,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지금 십오 회를 했잖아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십오 회를 못했다고 너무 좌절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body weight는 내 몸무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과체중이거나 근육량이 너무 없다면 이 십오 회도 힘들 거니까요. 그래서 항상 쉬는 시간을 일정하게 정해놓고 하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너무 쉬는 시간이 길어도 안 되고 너무 짧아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일 분 정도 휴식 시간을 정해놓고 타이머치를 맞춰놓고 하시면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꼭 십오 회를 채우지 마시고 힘드시면은 천천히라도 따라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우 힘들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여러분 리얼입니다. 리얼. 호흡하세요. 한 번 더 남은 거 아시죠? <laughs> 여러분, 저도 항상 운동을 오래 해왔지만 쉬운 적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계속 나이를 먹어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운동은요 그래도 계속 해야지만 건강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삼 세트 최선을 다해서 해봅시다. 열다섯 개를 목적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열다섯 개를 못하더라도 욕하지 마시고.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제가 항상 마지막 세트 때 하는 말이 있죠. 이 운동이 내 인생의 마지막 운동이라는 생각으로. 자, 갑니다 여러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다섯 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은 포지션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guard up. 머리 위로 주먹 꽉 쥔 상태에서 가슴 열고, 자, 복부 수축, 무릎 살짝 bending 시켜요. 그렇죠. 탭. 자, 오른발 왼발 두 번씩. 오른발 knee kick, 킥, 킥, 앞으로 킥. 한 번 더. 킥. 오른발. 자, 이번엔 잽이랑 같이 가요. 쭉. 킥. 에이. 하나, 둘, 셋, 넷. 킥. 두 번 더. 킥. 마지막. 사이드 jumping. 후. 자, 이해되셨어요?
예.
자, 이번엔 왼발 똑같이 갈 거야. 준비. 왼발. 에이. 하나, 둘, 왼발. 킥, 킥. 오케이, two more time. 후.
헤이!
킥, 킥. 오케이, 사이드 jumping. 에이. 자, 마지막 next 동작. 옆으로 차차차 갑니다. 준비, go! 차차차, 쿵! 피드백, 사이드. 왼쪽, go! 구령! 후! Jumping! 두 번, two more time. 구령 어디 갔어요? 구령 어디 갔어요? 마지막, 차차. 헤이! 자, 처음부터 가요. 네 번 시작!
하!
사이드 차차! 구령! 에이, 사이드 jumping! 기다려요, 기다려요. 호흡하세요. 숨은 쉬고 넘어가야지. 왼발 시작!
헤이! 하!
구령! 사이드 jumping! 두 번 더 갈 거야. 조금만 힘내세요. 파이팅! 에이, go! 사이드, 사이드! 하! Jumping, jumping! 오케이, 마지막이에요!
예!
왼손!
헤이! 하!
하! 구령!
하!
스피드 백. 오케이, 마치. 즐거우셨나요? 네, 호흡하세요.
오늘은 우리 어, 펀치 동작과 우리 킥 동작을 이용해서 이제 다방면으로 이동하는 동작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가 되셨으면은 자, 양손 자, 약, 양옆으로 넓히시고요. 자, 양손 주먹 쥐고 그대로 가드 포지션 잡아보실게요. 네, 자, 음악 주세요. 자, 그대로 오른발부터 가볍게 탭. 자, 가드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항상 얼굴 앞쪽으로 자, 손을 올려진 상태에서 자, 첫 번째 동작부터 진행합니다. 자, 오른발 앞으로. 자, 앞쪽에 상대방이 있다 생각하시면서 자, 펀치를 빠르게 네 번씩 반복해 볼게요. 자, 준비. 자, 앞으로 one, two, three. 자, jumping. 다시 한 번 더 네 번. One, two, three, jumping. 자, 두 번 나갑니다. 빠르게 잽. One, two, three, jumping. 한 번 더. Four more. Four, three, two. 제자리 jumping. 오케이. 자, 한 번 더 네 번. 펀치. 하나, 둘, two, one. 자, last one more. One, two, three, jumping. 오케이. 자, 그럼 발 바꿔서 반대쪽. Hey, one, two, three. 제자리 점프. 자, 이번엔 왼손 앞으로 한 번 더. One, two, three, jumping. 자, 두 번만 더 가볼게요. Go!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오케이, 다시 한번 발 바꿔서 스위치. 자, 이번엔 방향 전환 하면서 자, 앞 옆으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앞쪽으로 go! One, two, 앞에, 옆에, 다시 jumping. 다시 한번 더 앞에 옆으로 go! 하나, 둘, 셋, 앞에 보고 jumping. 오케이, 자, 두 번 더 go! 하나, 둘, 셋, 오케이. 아주 잘하셨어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Go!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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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자, 그럼 발 바꿔서 반대쪽. 자, 벌써부터 호흡이 조금 차고 있으시죠? 자, 지금 멈추시면 안 돼요. 자, 계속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 왼손 준비. 자, 준비되세요? 삼, 이, 오케이, 왼손 잭. 하나, 둘, 셋, 하나, jumping. 후! 자, 호흡하고. 자, 한 번 더, Ready, go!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방향이 헷갈리시면 안 돼요. 한 번 더. Hey, 하나, 둘, 하나, 둘. 자, 마지막 한 번 더. 정면으로 강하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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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Jumping. 자, 다시 한번 양발 오픈. Bounce touch. Bounce touch. 자, 잠시 호흡하고. 자, next. 자, 오른손부터 다시 아, 탭. 오케이. 자, 이번에 오른손부터 자, 펀치 네 번 들어갑니다. One, two, three, four, tap. One, two, three, four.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자, 이번엔 jumping으로. One, two, three, four, jumping. 한 번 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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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제자리에서. One more. 오케이. 더 크게. 오케이. 자, look at me. 자, 이번엔 무릎까지. Knee kick. 사이드. Jumping. 자, 잘 보셨나요? 자, 이번엔 발 동작이 추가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오른손부터 네 번. 무릎. 하나. 터치. Jumping. 좋았어요. 두 번 더. Let's go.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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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나. 터치. Good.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Knee kick. 사이드. 자, 이번엔 발차기가 옆으로 높게 올라갑니다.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가볼게요. 자, ready. 자, 오른손부터 네 번. One, two, three, four. 하나, 하나. Jumping. 오케이, one more time. 하나, 둘, 셋, 넷. 후려. 오케이, 마지막 한 번 더. Go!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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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Jumping. 자, 괜찮으세요? 자, 이번에 앞뒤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셋. 자, 호흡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자, 조금 더 호흡하면서. 자, 할 수 있어요. 자, 앞으로 네 번. 자, 좌우로 연결합니다. 쓰리, 투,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하나. 자, 네 번. 하나, 둘, 하나, 둘, 후려. 점프. 자, 이번에 왼발 앞으로. 좋습니다. 자, 발 change. 다시 한번 앞뒤로. Let's go. 하나, 둘, 하나. One, two, three, four. 후려. 점프. 자, 오른쪽에다가 한 번씩만 더 가볼게요. 자, 조금만 더 화이팅! 자, 다 같이. 하나, 둘, 하나, 네 번. One, two, three, four. 다 같이. 하나! 자, 마지막. 왼발이에요. 자, 오른발 아닙니다. 자, last. 펀치. 후. One more. Hey. One, two, 후려. Jumping. 좌우로. 가드 올리고. 후. 그렇죠. 다시 한번 제자리 bounce touch.
자, 가볍게 발끝을 붙이면서 자, 호흡 내립니다. 후! Four, three. 그렇죠. 자, 배꼽 조이고 자, 오른발부터 제자리 걸을게요. 마치 오른발. 후! 자, 호흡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쉴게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